네, 생각도 못하고 예측도 못하고 기대도 안 했는데 벌써 구독자 이천 분을 돌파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처음에는 미국 채널처럼 총이랑 사냥에 대해서 또 제가 좋아하는 낚시 이런 제 취미를 같이 나누려고 했는데 한국 채널을 하면서 제가 좀 마음이 바뀌었죠. 이런 것들도 중요하지만 제가 경험한 것들을 같이 나눔으로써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겠다 생각해서 제 개인 삶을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또 실제 저희가 미국에 살면서 총 문화를 제대로 이해 못하고 거기에 동참할 수 없기 때문에 저희 한인 동포들이 손해볼 뿐 아니라 피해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올바른 건 문화와 총 안전에 대해서 알리기 위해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네, 저도 부족함이 상당히 많아요. 하지만 다른 많은 유튜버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저의 부족함은 좀 커버해 주실 거고요. 이렇게 같이 저희가 노력하면은 올바른 총 문화를 이루는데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건스 엔 무궁화 킨십을 준비하기 위해서 제가 회원하고 있는 사격장에서도 range officer를 하기로 했습니다. 해서 앞으로 모든 교육이 끝나고 하면은 제가 range officer 하는 시간을 발표할 테니 제가 다니는 사격장에 회원이 되신 분이나 아니면 앞으로 회원 되실 분들이 시간 맞춰 오시면은 같이 시간을 보내면서 또 서로들에게 배우고 또 제 능력 다는 만큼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또 제가 알아본 바 개인 사격장을 찾았는데 하루나 반일을 우리가 빌려 쓸 수 있죠. 하루가 천 불이고 반일이 육백 불인데 잘하면 한 오백 불도 깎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면 한 열 명이 모이면 한 사람당 오십 불이죠. 실제 골프 치는 것보다 싸죠. 그래서 이 사격장도 제가 직접 가보고 또 얘기해보고 준비할 계획입니다. 제 마음 같아서는 첫 모임 빨리 갖고 싶은데 지금 코비드 나인틴이 아직까지 잠잠하지 않기 때문에 모두가 다 예방주사 맞고 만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또 첫 만남은 야외 공원 벤치에서 만나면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준비해가면서 또다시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짧게 제 계획을 말씀드렸고요. 네, 여러분들의 사랑과 응원을 보답하기 위해서 앞으로 더 열심히 노력할 거고요. 또 저도 여러분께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또다시 여러분께 정말 감사드리면서 See you later.